삶습니다.
네.
아, 일단 아, 진짜 잡채네요.
네, 잡채죠.
당면 왔어요.
당면이 들어가니까. 네, 이렇게 삶게 두고
예, 예.
네.
요 미역줄기를 불려가지고 폭 삶습니다.
네.
아.
당면하고 어우러질 거기 때문에 질기면 안 되죠.
어, 그렇죠.
그래서 부드럽게 아까 무청 삶듯이 부드럽게 삶아줍니다.
네.
미역줄기를 얼마나 삶아야 좋은지.
어, 얼마나 삶아야 되냐?
이거는 한 십오 분에서 이십 분 드셔보셔요.
아.
왜냐하면 미역줄기마다 염도가 다르고 질긴 강도가 달라요.
아. 그렇네, 그래. 먹어보면서 결정해야겠네.
근데 그 미역줄기 안 삶고 그냥 볶으면 안 될까요?
아, 너무 질겨서 못 먹어.
그러면요, 대부분 미역줄기 먹을 때 치아 사이에 줄기가 계속 껴요.
어.
자.
그러면 그걸 이렇게 손을 약간
아, 그거 많이 봤어요, 그거. 아, 예, 못 본 척하느라 힘들었어요.
자, 지금 여기 양파 먼저 볶고요. 그다음에 느타리 버섯, 새송이 버섯 넣었어요. 새송이 버섯 넣고 소금 살짝 뿌려주고 간젓장 넣어줍니다.
지금 이제 어, 볶은 거에 미역줄기 넣고 다 계속 다 볶으셨어요?
네, 그리고 이제 당면이 다 됐거든요.
네.
예.
요것도 당면을 너무 푹 삶으면요. 여기 들어가서 또 볶잖아요, 우리가.
네네. 헬렐레 되죠?
음.
예.
그렇죠?
예.
제가 먹어보니까요. 당면의 그 식감하고 미역줄기 식감 비슷한 거예요.
네. 어.
그래서 어? 미역줄기하고 이렇게 당면하고 해도 좋겠는걸?
어.
네, 그랬는데 좋더라고요. 참기름이나 들기름 넣어주시고요.
네.
후춧가루 솔솔 넣어주시고 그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쪽파.
후춧가루.
휘둘러, 휘둘러. 네.
여러분
휘, 휘, 휘둘러.
우리 집 안 넣는 것만 넣네.
파도 반이 안 넣어.
저런 조합을 처음 봐요.
이게 당면은 달아야 되잖아요.
네네.
이건 당분 하나도 안 들어갔잖아요.
네.
예, 그러니까 몸에 좋겠죠?
아, 재료는 다 건강 재료야.
맞아요.
아, 우리 한국 사람들이 제일 좋아하는 게 또 잡채잖아요.
예.
한번.
맞아, 맞아, 맞아.
야, 영락 눈 감고 먹으면 이게 진짜 잡채야.
우와.
응.
맞아, 맞아. 아니,
미역줄기인지도 모르겠어요. 같이 어우러지니까 쫀득쫀득 맛있어.
저는 사실 어렸을 때 잡채는 되게 좀 하기가 어렵다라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네네.
왜냐면 딱 따로따로 다 볶아가지고 오래 걸리잖아요.
네네네네.
근데 지금 이렇게 간단하게 하는데 이렇게 맛있으니까 전 이게 너무 신기한 거예요.
예.
어.
이거를요 그냥 이렇게 하나 그릇에다가 반찬도 필요 없고 그냥 밥 넣고 덮밥.
그렇지, 그렇지.
예, 이렇게 먹으면 약간 중화요리 같은 그런 이국적인 맛도 나요.
맞아, 맞아.
예. 너무 맛있어요.